누구나 한 번쯤 어릴 적에 집에서 햄스터를 길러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학교 앞이나 마트에서 흔하게 햄스터를 팔기 때문이죠. 또 크기도 작고 행동도 귀여우며 기르기도 쉽기 때문입니다.
많이들 길러봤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한 햄스터에게는 우리가 흔히 모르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어미가 새끼를 잡아먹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어미 햄스터는 왜 새끼 햄스터를 잡아먹었을까요?
오늘은 햄스터가 왜 햄스터를 잡아먹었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햄스터가 햄스터를 잡아먹는 것은 옥수수 위주의 식이 때문입니다. 프랑스의 생물학자 메틀 시지어는 그녀의 연구진과 함께 햄스터의 개체수 감소에 대해서 연구하였습니다. 최근 프랑스에서 야생 햄스터의 개체수가 급격히 줄고 있었기 때문에 그 원인에 대한 연구를 위해서 한 실험을 기획했습니다. 야생 햄스터를 실내로 데리고 와서 한 군은 밀을 먹였고 한 군은 옥수수를 먹였습니다. 두 군 모두 생식 기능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옥수수를 먹었던 군의 어미 햄스터는 출산 전부터 이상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옥수수 군의 어미들은 그들의 둥지 밖에서 출산했으며 대부분의 어미들이 아기 햄스터가 태어난 첫날 아기 햄스터를 산채로 먹어버렸습니다. 햄스터나 다른 설치류가 자기들의 새끼를 먹는 것은 종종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새끼들이 죽었을 때 그 둥지를 깨끗이 하기 위해서 먹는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햄스터 새끼가 살아있는 채로 먹는 것은 굉장히 이상한 일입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 햄스터는 살아있는 새끼를 절대 먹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기 종을 먹는 행위를 카니발리즘이라고 합니다. 연구팀은 햄스터 카니발리즘의 원인으로 생각되는 니아신에 주목했습니다. 그들은 다시 동일한 실험을 진행했고 이번에는 옥수수와 함께 니아신을 먹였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어미 햄스터가 살아있는 아기 햄스터를 잡아먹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긴 것일까요? 밀과는 달리 옥수수는 많은 미세 영양분이 부족합니다. 이 부족한 영양분 중 니아신도 포함되어 있죠. 니아신은 신경전달 물질의 생산과 피부의 수분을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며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천칠백 년도 유럽에서 옥수수가 주식이 되면서 니아신 부족으로 인한 질병인 펠라그라, 즉 홍반병이라는 질병이 처음 나타났습니다. 홍반병에 걸린 사람은 피부가 암갈색으로 변하며 치매, 정신착란, 극도의 불안 및 설사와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 질병은 천구백칠 년에서 천구백십이 년 미국 남부에서 이만 오천 명의 사람들에서 나타났으며 그중 사십 퍼센트가 사망한 질병입니다. 조셉 골드버거라는 미국의 의사는 이 질병의 원인을 음식물에서 찾았고 사람들에게 맥주 효모를 먹이면 이 질병이 치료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천구백이십구 년 암으로 사망하였으나 그 이후 학자들에 의해서 니아신, 즉 비타민 B가 부족하면 홍반병에 걸린다는 것을 알아냈고 니아신의 전구체인 트립토판을 빵과 같은 음식에 첨부하면서 이 홍반병은 거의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 키쌤의 동물 탐구 생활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흥미롭고 재미있는 동물에 관련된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